안녕하세요, 파른나비입니다. 지난해 한국 조선업계는 중국을 제치고 세계 일 위를 탈환했지만 올해 일 분기 누계 발주량을 확인한 결과 한국은 이십팔 퍼센트의 수주 실적을 기록해 사십오 퍼센트를 차지한 중국에 다시 일 위를 내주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올해 예상되는 엘엔지선 발주 물량만 백 척이 넘을 것으로 보이는 상황에서 한국이 엘엔지선에서 막강한 실력을 갖췄고 지난해 한국 조선업계가 전체 칠십육 척의 엘엔지 선박 물량 중 팔십칠 퍼센트 수준인 육십육 척을 싹쓸이하면서 세계 일 위를 차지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비슷한 수준이라면 순위는 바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글로벌 거대 선주들의 움직임이 예상보다 빠르게 전개되며 서두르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올해 말까지 예상됐던 대규모 엘엔지 프로젝트에는 미국의 에너지 기업인 애너다코 페트롤리엄의 모잠비크 프로젝트 열여섯 척과 엑손모빌의 파푸아 뉴기니 프로젝트 여덟 척, 그리고 러시아의 야말 프로젝트 열다섯 척을 비롯해 카타르 국영 석유회사인 카타르 페트롤리엄의 육십 척 발주가 순차적일 것으로 예상했는데 현재 상황은 이들 선주들이 이미 국내 조선소에 입찰을 시작했고 업계 예상보다 확실히 서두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는 국내 조선 삼 사가 배를 지을 수 있는 도크가 한정된 상황에서 자신의 프로젝트가 다른 대형 프로젝트 뒤로 밀리면 일정의 차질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실제 한국 조선소들의 엘엔지 운반선 건조 물량은 이천이십일 년까지 채워진 상태이고 대우조선해양도 초대형 유조선 네 척을 동시에 건조하는 등 이십육 년 만에 일감이 꽉 차있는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한국의 엘엔지 선박 기술력이 뛰어나고 기존 프로젝트들을 통해 안정성을 입증한 만큼 다시 한국 조선소를 찾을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엑손모빌이 예상보다 서둘러 입찰하고 국내 조선업계 관계자들을 극비리에 만나 건조 상담을 진행하는 것도 도크를 확보하기 위한 움직임이며, 이러한 움직임은 엑손모빌뿐만 아니라 카타르의 육십 척 발주 제안서가 서둘러 도착한 것도 한국 조선소의 도크 때문이라는 분석입니다. 한마디로 한국 조선소의 건조 여력은 한정되어 있고 선주사 간 발주 경쟁은 치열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동일하게 입찰 제안서를 받은 일본과 중국 조선소들이 물량을 확보하는 것도 가능한 일이겠으나 엘엔지선 같은 특수선박 기술력은 한국이 확실히 우위라는 분석이며, 특히 일본은 대우조선해양의 완전 재핵화 시스템 특허 소송에서 패한 것도 기술력 차이를 인정한 꼴이기 때문에 쉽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에 한국 조선소들은 이번이 선박 건조 가격을 상승시키는 기회가 아니겠냐며 기대하는 분위기인데 끝까지 긴장을 늦추지 않는다면 한국 조선업계의 세계 일 위 탈환은 시간 문제로 보입니다. 오늘 파란나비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